공간과 질량을 가지는 물질이라고 그랬죠. 물질은 기체와 고체와 액체가 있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물질이 고체가 액체로 바뀌는 거를 융해라고 부르죠. 융해. 그죠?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걸 기화. 그 다음에 고체가 기체로 바뀌는 걸 승화. 그죠? 이렇게 상태가 바뀌는, 말 그대로 물질이 상태가 있어요. 기체, 액체, 고체가 있는데 이런 상태를 바뀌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이 필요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가 어, 이 표에 지금 나오는데 어, 액체에서 기체로 바뀌는데 필요한 열량을 오백삼십구 기화 잠열이라고 불러요. 잠열, 기화 잠열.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팔십이 있는데 요거를 고체가 얼음이 물이 되는 거를 뭐라고 한다고? 융해 잠열이라고 한다. 융해 잠열. 그죠? 그래서 융해와 용해가 있죠. 융해와 용해. 뭔 차이예요? 융해, 용해. 녹는 거, 녹는 거. 고체가 액체로 녹는 거. 요거는 어떤, 어떤 액체에 어떤 물질이 녹아드는 거. 그죠? 차이가 좀 있죠? 그죠? 융해 잠열이 팔십이고 기화 잠열이 오백삼십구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그러면 물이 수증기로 바꾸는데 훨씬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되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 칼로리가 뭔지 한번 볼게요. 칼로리가 있는데 칼로리라는 거는 우리가 열량이다라고 보면 돼요. 열량. 그죠? 우리가 몸에서 운동을 해가지고 밥을 먹으면 운동을 해서 어떻게 해요? 칼로리를 소모시켜야 되잖아요. 열량을 없애야 되잖아요. 그죠? 칼로리. 그래서 일 칼로리는 사 점 일팔사 주울이다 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어, 표준, 국제 표준 에스아이 단위라고 하는데 국제 표준 단위 되면서 다 주울을 쓰거든요. 근데 위험물은 아직까지는 그냥 안 바뀌더라고요. 기출문제를, 기출문제를 어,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그냥 칼로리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비열 볼게요. 비열. 비열이 뭐냐? 온도를 올리는데 필요한 열이죠. 온도를 올리는데. 비열이란 일 그램의 물체를 일 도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그래서 칼로리예요. 칼로리. 어떤 칼로리가 필요한데, 칼로리인데 어떻게 일 그램의 물체를 일 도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이게 비열이다라는 얘기죠. 일 그램의 물체를 일 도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이게 비열이다라는 얘기. 그럼 잠열 한번 볼게요. 잠열. 잠열은 어때요? 상태만 바꿔주는 열이래. 상태만. 상태만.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 잠열은.
칼로리, 똑같이 칼로리가 필요한데 온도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일 그램의 물을, 일 그램의 물을 수증기로 만드는데 얼마의 칼로리가 필요할 거냐? 그게 뭐예요? 오백삼십구 칼로리라는 얘기죠. 물의 기화잠열은 오백삼십구 칼로리 per 그램이라는 얘기고, 물의 비열이라는 거는 일 칼로리 per 그램 도씨, 그러니까 일 그램의 물 일 도씨 올리는 데는 일 칼로리의 열량이 필요하더라라는 얘기죠. 일 도 올리는데 일 그램의 물 일 도 올리는데 일 칼로리가 필요하고, 일 그램의 물을 수증기로 만들려면 오백삼십구 칼로리의 열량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볼게요. 잠열이 뭐냐? 잠열이. 잠열이란 온도 변화 없이 상태만 변화시키는 열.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열량을 어떻게 구하느냐? 잠열은 Q는 질알 그래요. 질알. 질량 곱하기 잠열이다 라는 얘기죠. Q는 질알 그래요. 현열은 어떻게 부르냐면 상태 변화 없이, 그죠? 액체에서 액체로, 그러니까 일 도에서 십 도로 온도 올린다. 십 도에서 오십 도로 올린다. 이걸 무슨 열이라고 부른다고요? 현열. 상태를 바꿔버리면 잠열. 이해되죠? 그냥 물을, 물을 끓이면 현열. 물이 끓어서 수증기가 되면 무슨 열? 잠열. 그래서 잠, 현열은 어떻게 구하냐? 현열은 Q는 G, C, 델타 T. 그래서 이게 뭐예요? 질량, 비열, 온도차란 말이에요. 응?